자, 뭐 이렇게 했대. 1시간마다 17배. 2시간이면 17제곱, 3시간이면 17의 세제곱. 계속 이렇게 곱하는 거지. 맞죠? 그건 알 거야 이제. 자, 최초로 관찰했을 때 두 마리 2 곱하기. 여기다 식 쓸까요? 2 곱하기. 자, 17에 뭐라고 할까? n시간이라고 할까요? n시간. n시간 17의 n제곱이 뭐가 되었다? 80억 마리. 이거 나도 0 몇 개 붙이는지 헷갈려. 니네 그런 거 기억하냐? 별로 쓸 일이 없어가지고 나도 어떻게 하냐면 대충 써놓고 이렇게 세봐. 1씩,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억, 하나 더 이렇게. 이렇게 안 하냐? 이거 외우는 사람 있어 혹시? 난 돈 계산 많이 안 해서 못 외우겠던데. 자, 그러면 얘는 0이 몇 개인지 세봐야 되겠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8 곱하기 10에 9제곱인가요? 이렇게 된 거니? 최소한이니까 이게 최소한이니까 뭐예요? 이상이라고 해야 되겠네. 맞죠? 이렇게 부등식으로 됐죠? 이렇게. 네. 자, 그럼 다시 한번 써볼게. 2로 나눌게요. 이렇게. 그러면 17의 n제곱이 뭐 이상이냐면 4 곱하기 10의 9제곱 이상이야. 되시죠? 이렇게. 자, 양변에 당연히 밑에 로그가 있으니까 로그 취해서 풀어라 이런 얘기죠. 안 취하면은 안 돼요. 자, 양변에 로그를 잡자. 상형 로그로. 자, 그러면 좌변은 n 로그 17이 되고, 그죠? 자, 이게 바로 2 로그 2 더하기 9가 되겠네요. 됐나요? 이렇게. 자, 그럼 여기서 또 계산을 따로 해줘야지. 로그 17이라는 거는 로그 1.7이 나와 있으니 더하기 1 하자. 맞아? 맞아요. 로그 10에 10. 그지? 더하기 1. 이게 10에 10이야. 자, 그럼 얘는 얼마니? 1.2가 되겠죠. 이거 0.2니까요. 맞죠? 1.2. 자, 얘가 1.2n이야. 분수로 하면 5분의 6이라고 쓸게요, 그냥. 아, 1.2n 쓸까? 1.2n, 5분의 6n. 자, 얘가 5분의 6이라고 쓸게요. 로그 2 0.3, 0.6, 9.6인가? 아, 1.2라고 써야지. <laughs> 나눌 수 있네, 바로. 그 n은 8 이상, 최소는 8. 됐니? 이해가 되죠?